드디어 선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USB-C 케이블 딱 하나만 꽂으면 노트북 충전 65W에 32인치 4K 160Hz 화면 출력에 USB 허브까지 모든 게 해결되는 52만 9천원짜리 크로스오버 32 RTX 950, 현재 무려 94,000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지금까지 모니터 연결할 때마다 어댑터에 허브에 충전기에 책상이 선으로 난장판이었잖아요. 이제 USB-C 한 줄이면 32인치 4K 160Hz 대화면이 내 노트북 화면이 됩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카페에서 노트북 쓰다가 집에 와서는 선 하나만 꽂으면 즉시 32인치 대화면 워크스테이션 완성. 게임할 땐 4K 160Hz로 압도적 몰입감, 플스5도 4K 120으로 완벽 호환, 영화 볼 땐 영화관급 화질로 감상. 이 모든 게 선 하나로 가능해집니다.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52만 9천원, 즉시 할인 94,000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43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52만 9천원짜리를 43만 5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94,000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46,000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이 혁신을 내 책상에서 경험할